아, 게임 중이네.
오, 미키 솜브라 쓰네. 와우.
오늘 겐진 아니라는 거지.
이건 좀 변수pick이라는 거.
솜브라 이득 보기 빡셀 텐데 상대 라자라.
그러니까 미키가 조금 브리핑 많이 해줘야 돼요. 뭐 해킹한다.
아니 애초에 해킹 성공률이 낮아. 아니 그러니까 쟤가 솜브라를 못해서 아예 저 조합에 그렇게 하려면 진짜 솜브라가 잘해야 되잖아.
그치. 근데 라인만 꾸준히 해킹할 수 있으면은 많이 이득이긴 한데.
일단 그것도 어렵고 자리아랑 솔저가 흑돌이면 해킹 풀리는데.
그치.
이 양반 또 아이고 또 이상한 거 하려다가 또 갔지.
그럼.
거저
어, 완전히 밀리겠는데? 이러면.
간다.
아,
어. A 완전히 밀렸.
이러면 조심스럽게 준영이 형 일단 팀 ban 받고 시작합시다. <laughs> 경쟁에서 바로 팀 ban이다. <laughs>
아 블루팀 보이스가 들려 막 지금 막.
어, 또 이랬을 것 같아, 준영이 형.
자 트롤다가 준영님 안돼 하고 요시가 영 이러고 있고 야신님
뭐. 아, 그건 아닌데. <laughs>
아 준영님 그건 아닌데.
방금 방금 음성 방금 또.
또 간다 또 간다. 아니 오케이 잡았노.
어, 그의 내절. 오, 오.
오?
홍야, 나 반전 좀 넣어줘.
응 초대해줄게. 와 진짜 한치 앞을 알 수가 없다 이런 거죠. 근데 또 자요. 이러면 상대 라인이?
자기 주방 때문에.
블루팀 자리야 억장 무너지는 소리 여기까지 들린다.
근데 너무 블루팀이 다 1층에 있는데? 2층 먹어야 될 것 같아.
오, 이 딜 잘 박았는데.
어, 이거 아나 죽겠는데?
어!
와, 아, 공맥 주네?
어!
뒤에 힐 딱 들어오는 순간 돌변하네. 와.
이걸 망설이지 않고 뽕을 주네.
아니, 맥크리 원툴이야 이게.
아,
와,
1인 망치 뭔데?
아니, 아니, 한조도 누웠어.
아, 그래? 아, 근데 얘는 망치 좀 맞아야 돼. 얘는 나한테 1인 써가지고. 맹구.
그건 인정.
아, 행복해.
어, 준영이 형 포지션 되게 공격적인데. 안전하게 안 하네.
안 돼, 이란이 형! 숨쉬어! Jesus Christ.
어?
이거 자탄 한조 다음 턴에 자탄 한조 되긴 하는데.
아, 근데 파랑팀이 너무 세다 근데 전체적으로.
어, 파란 이건 말이 안 되는데.
오, 어떻게 저 어떻게 올라왔노?
어, 어떻게 막았?
이거 MP를 빨리 가거나 아니면 그냥 이번에 자탄 한조 맞아주고 다리 위에서 하거나 하면
<laughs> 라인 저기 올라왔어.
간다 간다 EMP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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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간다.
라인 들켰다 라인.
와, 죽을 뻔했다.
자, 야 이거 왜 야타 안 때리냐?
오,
오케이
와,
와, 포커싱 봐,
잘했다.
개 잘한다.
와.
아 이건 잘했다.
어,
아니, 진짜 님이 너무 잘한다.
아니 근데 파랑팀이 탱커도 탱커인데 뭐야 힐러가 맥크리한테 케어를 잘해갖고.
아니, 포커싱이 너무 좋네.
일단 요시님이 너무 잘하죠.
어, 아, 그러니까 지금 요시님이 양각을 잘 잡아 그냥.
와.
아 근데 오늘 탱커가
그리고 확장키를 잘 내.
아, 씨.
아 근데 야뇽이가 좀 오늘 많이 세다.
야신님도 자리야 3400이거든요.
그니까 뭐야 어떻게 잡았누?
나시님 솔직히 탱커 제일 잘해요. 딜러보다 탱커 더 잘해.
한 명씩 교환이고 걸었고
이거 봐봐, 이거 또 프리딜이잖아, 맥크리가.
자탄한조 싹 들어가면서 딱 지원 누나가 돌진 딱 하면서 아 감성망치
이봐, 이건 지원 누나의 내절이지. 너무 깊었어.
감성망치 4개 놓.
아니 맥크리.
와우, 돌진이.
와
와, 이거 진짜 요시님이 지금 다 씹어먹고 있어.
오. 아니 오늘 요시님 피지컬 왜 이래 오늘.
야, 여친 생기더니 회춘했네.
이게 바로
지금까지 힐 한 번 안 받고 하고 있다 지금.
30세의 피지컬인가.
오
아, 이봐, 이봐, 이봐.
어,
와.
뭐야 오늘 왜 이렇게 빡게매. 오랜만에 딜러 한다고. 오.
이제 그는 또 딜러를 못 안 지켜주게 됐다.
오.
그렇게 준영은 또 농계 작전
어, 또 돈다 돈다 돈다.
또 그는 이제 더 이상
아
아,
딜러를 못하게 됐다 이제.
신났어요 신났어요.
전문용어로 저걸 뇌절이라고 그러지.
<laughs> 아 근데 한 턴 둘 잡았으면은 한 번 죽어도.
맞긴 해. 그래서 미키, 오,
위도로
오.
오,
바꿨어.
아, 어?
이거 다리에서 한번 EMP 써서 막아야 될 것 같아.
힐 밴. 오!
우와.
오, 와,
오늘 이 사람 이상해.
아, 근데 EMP 못 썼다.
어? 망치 나이스인데?
또 어디가 이 사람? 아니, 저 사람 자꾸 자꾸 농계 작전 써요. 저 사람.
저 사람 이상.
영,
영 뭐해, 영.
이거 영 그냥 벽에다 박았어야 되는데.
위도 죽는다 위도 죽는다. 이걸 살아? 이걸 살려? 어 야신님이 대신 죽었어 위도 대신에.
이거는 이건 영이 수비가 아니라 공격처럼 하는 <laughs> 라인.
<laughs>
그렇게 해서 3분 넘기고 밀렸다 이거죠.
그러니까 메인탱이 버텨야 되는데 메인탱이 먼저 가니까
자 힐러궁이 다 있는 레드가 이번에 밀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EMP로 포커싱하는 거 아닌 이상은.
오, 유도 잘랐어.
한준님 피지컬이면 카운터를 치지 않을까.
오, 4인 EMP.
어
오, 초월 잘 올렸고.
얼떨결에 벽 끼고 안 맞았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밀고 있었는데.
이런 블루 스노우볼 많이 굴러가는데.
어, 비벼.
아, 볼이 밀어서 못 맞췄어.
와, 이게 누워? 아니, 자리약 안 넣었다.
그래, 개똥치.
아, 아나가 날아다녀요. 야,
아,
오, 이거는 탱커들이 힘으로 밀어붙였네.
근데 이거는 0의 뇌절이 너무 많.
이거는 일단 방금 밀린 거 지분 준영이 형이 한 40% 갖고 있어. 일단.
왜 또 뭐 했는데?
운영 같이 농계했어, 농계.
농계작전 4번 했어.
그거 다리에서 한 거 아니야?
아니 다리에서 한 번, 그리고 뒤에서 한 번, 지하에서 한 번 하고.
또 했어? 3거점에서 또 했어?
아, 삼거쳐서 안 했는데 그래도 그것 때문에 지금 밀린 거잖아. 어떻게 보면.
그냥
한 40%는 지분 있어. 솔직히.
이 영상 보고 있을 준영이 형 굉장히 웃으면서 머리를 긁적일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농계 나쁘진 않은데 아무래도 팀이 좀 밀리고 있을 때는 하면 안 되잖아. 아무래도.
그렇긴 한데, 아 근데 밀린다는 느낌이 거의 없을걸? 맥크리가 계속, 아니 그 뭐야, 얘네가 계속 킬 따고 EMP 잘 들어가고 그랬는데 아까 미스난 게 계속 한 명씩 잘려가지고
어, 요시 형이 잘하는 것도 있는데. 맞아, 맞아.
그게 아나 한 번 잘리고 메르시가 살렸는데 메르시 잘려가지고 그것도 있고.
잘리고.
근데 그 상황에서 그 상황에 농계 들어갔었나? 그러니까 수적으로 더 딸리고.
그치.
그리고 조합 차이도 약간 있긴 해. 근데 3거점은 EMP를 야타가 안 맞은 게 좀 컸지.
내가 봤을 때 공격이기 때문에 0의 작전이 또 먹힐 수도 있어.
여기는 공격적으로 해도 되는데. 어,
오,
바티 정크랫.
이거 버티면서 딜 우겨 박는다. 예, 준영이 형 방벽이 얼마나 갈리느냐인데 잘 갈리고 있죠?
와. 예. 그냥 솜사탕이야. 나 같았으면 라인 안 한다.
오, heal ban nice.
와우.
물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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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린다. 살았다. 물린다. 맹고가 또 잡아.
응?
그래, 이게 어쨌든 앞라인이 버티면 무조건 죽어나가.
그래, 짱차입니다.
어?
그래, 짱차입니다.
야.
어, 근데 바티 잡은 거 크다.
까비. 머리 잘 때렸는데. 그래.
어, 잘 꺼냈다, 준영이 형. 그치, 윈스턴 꺼내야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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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살아야지.
그치, 윈스턴 꺼내야지.
힐 못 받고 있다.
아이고.
아이고, 여신님 가셨다. 다리 싸움 쉽지가 않네. 정크랫 때문에 확 못 들어가겠다.
그래도 이 괜찮은데?
사이 오기 전까지 막았었나?
붙이러 간다, 붙이러 간다.
와, 아나 뭐야. 와, 아나 triple kill. Wow.
야,
오늘은 아나가 되는 날이네.
와, 공격 좋네.
아, 오늘
꾸준히.
야, 힐러들, 힐도필이 좋았어.
다 잘하네.
아나바티라서 무너질 생각을 안 한다. 와, 60이에요 레드팀.
야, 이거 레드팀 드래곤볼인데?
한 명 될 것 같은데?
드래곤볼이다, 드래곤볼.
이제 골라 쓰는 재미.
근데 왠지 승리의 드래곤볼 될 것 같지 않아? 왠지
이거는 힘들어.
패배의 드래곤볼 아닌데. 일단 나노 라인 가도
와, 와, 이거 더 너무 잘 깔았다.
공 너무 많이 쓴 거 아니야?
근데 이거 바티한테 공이 들어갔네. 나노.
아니 오늘 맹구가 너무 잘한.
와, 궁 두 개 쓰고 이렇게 안정적 막는다고?
오늘 맹구 미쳤음.
공 3개, 공 3개.
세 개야, 세 개.
아, 세 개. 아, 근데 바티 궁은 어차피.
근데 세 개 써도 여기가 더 그거지. 저기 두 개밖에 없잖아, 블루가.
그치.
야, 이게 못 봤다, 아직 숨어있는 거.
또 이번 턴 또 타이어로 또 변수할 수 있으니까.
아이고.
야, 진짜 잘 숨어있다, 와.
맞자탄, 맞자탄. 맞자탄. 아이고. 이거 밀린다.
어, 이거 밀렸다.
야, 맥크리 진짜 저기 숨어 있는 것 때문에.
안돼, 일어나니 형. 일어나. 눈을 떠. 형이 조선의 자존심이야. 제발 눈을 떠. 안돼.
이런 <laughs> 어림없지. 근데 이거는 블루 잘했다.
드래곤, 드래곤볼이었는데.
궁 3개 썼는데 잘 돌아.
맥크리가 너무 잘 숨어 있었어.
이런 영악한 눈구렁이 같으니.
그 공 타이밍 너무 안 좋았다, 근데.
맥크리 또 돈다.
맥크리 또 돌거든요.
방금 들켰을 건데? 들켰어, 지금. 왼쪽에 한 명, 아, 오른쪽에 한 명 있었는데 못 봤어.
와, 데려갔다, 데려갔다. 응, 죽었어. 요!
야, 못 올라왔다. <laughs>
메르시 1벤 맞았고. 2층 절대 안 주겠다는 마인드로 하면은 레드가 막을만한데.
위도로, 위도로 바꿨다.
응.
야신 망치 뒷부분에 맞고 머리 깨지셨어요.
이 딜 맞추.
와, 잠깐 서 있는데 그냥 맞춰버리네.
와, 뭐야 이 양반 오늘 왜 이래.
가만히 서 있긴 했어요, 방금.
본인 피셜 본인 요즘 다이아다라고 말한 사람이 이러고 있다. 와!
우와, 방금 대박이었다.
어?
준영이 방금 비슷했다.
방금 대박이었다.
아니 상대 딜러 멘탈을 갈아버리고 있는데.
나가겠지? 벌써?
하나, 하나, 하나.
어? 오.
야, 맹구 잘했다. 그래도 죽는 건 어쩔 수 없고요.
이 사람들 지금 참이는 거보다 그냥 죽이는 거에 더.
감성망치, 감성망치! 아, 감성망치. 야신님, 야신님 눈을 떠요.
오, 난 이겼다, 이번에.
뱀.
와, 얘 방금 자리에 허리 끊어진 거 아니야? 뭐야?
내가 봤을 때 허리 잘록해졌어.
와우. 허리가 끊어졌는데 그냥? 저 로봇에 걸려가지고.
오, 잘 써요. 솔저 잘 써요.
이번 나노 윈스턴으로 아마 푸시할 것 같은데.
이번에 자탄 타이어로 이득 보면 막을만 해요, 레드.
응.
저기는 힐러궁밖에 없거든요.
와, 저걸 맞췄다.
오, 뭐야?
아, 저거 어떻게 맞춰? 와.
아.
아니, 진짜 저거 어떻게 맞춰? 와, 미쳤다. 아, 위도우 궁이었나? 아.
야, 위도 포지션 개풀이에요. 싸움 길어지면 무조건 이겨요. 블루가 다 잡은 그림이 나와요.
이건 밀겠다.
위도 숨 못 쉬는 중, 숨 못 쉬는 중.
<laughs>
타이어가? 타이어가?
와, 맞췄다, 파이어로.
깨졌어! 오, 쉣.
아니, 오늘 왜 이래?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요즘.
오늘 왜 이래? 회춘했다.
저 나이에도 저런 피지컬이 나오는군. 와.
바로 시계가 이게 시계가 거꾸로 간다는 거야.
아, 근데 왜 나 딜러 아닐 때만 이렇게 딜러 쏙 가냐? 짜증나네. 와우.
야, 씨.
아,
오늘 미쳤어.
원래 남자의 전성기 피지컬이 30살인데 32살에서.
이게 회춘인 30 전후로 싹 떡상을 한다.
아, 30에서 32 사이가 전성기지.
이거 윈선 녹아요. 윈선 녹아요. 윈선 녹아요. 영 숨 못 쉬어요. 숨 쉬어! 어림도 없지.
저런. 저 살면 오버워치 아니.
저는 공중에서 트리플 악셀을 돌아도 못 살.
그러니까.
이완이 형 1인 자탄! 까비. 박을만한데? 박을만한데?
승우 인성. <laughs> 승우 인성 보수. <laughs>
박을만한데. 이제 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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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쓴다. 안 쓰네. 아, 이거 자탄 턴이 계속 밀려요.
이거 한 바퀴 돌리고 있어, 아, 씨. 무슨 공중에서 한 바퀴 돌아서 쐈다, 와. 미쳤다.
근데 이거 뭐야 레드 밀리더라도 추가 시간만 안 주면은.
시간 더 많아. 이미 레드가 더 많아.
오, 나님 잘 쐈다, 이거.
묶었다. 잘 버텼고. 이제 라인 망치!
오! 와!
아, 뽕 받은 라인이라 이거 누운 거 생각보다 손 큰데.
아 근데 안 죽어. 메르시 빨대
어?
아이고.
52초.
아, 역망치!
어? 잠깐만 힐러 둘 잘랐어.
오, 야신님, 오.
잠깐만.
야신님!
야신님 캐리.
잠깐만 이름 몰라 이름 몰라 이름 몰라.
오, 야신님! 야신님!
망고가 보여주나?
와, 이거 주방으로 이거 패시브도 안 맞게 해줬죠? 어? 아나가 너무 오래 살아.
어? 어?
어?
아니야, 그러니까
라인 어디가 라인 어디가?
저 내 생각에는 저거 일부러 늦게 잡은 것 같아.
아, 조졌다 이거. 와, 막았다.
와 이걸 막아?
응. 일부러 늦게 잡은 것 같아.
이거 망고랑 원희님이 잘했다 또.
응. 망고가
망고가 힐러 둘 잘라가지고 근데.
맞아.
타이어를 두 명 잘라.
아이고.
근데 정크랫이 저게 변수라고. 밀리더라도 한 명 많이 잡을 수 있어가지고.
그리고 정크가 여기서도 좋아, 선거점에서.
어, 무조건 좋지.
이거 맞으면 죽어요. 핵폭탄 날라가요.
이거
근데 한 대를 안 맞네. 아이고.
어, 이거 4대4.
와, 오늘 에임 무슨 일이냐 진짜. 와.
어?
와, 실드 다 들어갔다.
아!
이거 밀겠는데? 근데 추가 시간은.
근데 이거 한 칸만 먹으면 끝나는데 빨강팀이.
아, 근데 이거 파랑이 A를 막으려고 하면 막을 것 같긴 한데, 아까 그거 준영이 형이 그 뒤에서 납치하려다가 죽어가지고
이거 해도 그냥 무승부인데?
음.
무승부되면 어떡함?
그거 안 하면 막을만한데.
Initiating match.
유지력만 따지면은 블루가 더 좋아서 수비 때 블루가 더 잘할 수 있어. 아마도.
에이, 설마 무승부하겠어.
아니, 힐러 둘이 딱 케어하면은 저기 4명이 날뛰는데.
Ready for battle.
일단 레드팀 수비는 맹고가 캐리를 해버렸다.
아야.
Attackers incoming in 30 seconds.
이제 맹고를 플레로 보여줄 수가 없다. 맹고 다이아로 올립시다.
맹, 그러니까 맹고가 잘할 때는 뭔가 분위기 타면 다이아 피지컬 나와 계속.
아 근데 쟤 못한 적 없어 내전 때.
그래. 그러니까 똥 싸도 쟤는 플레야 그냥.
아, 난 다이아로 볼래.
똥 싸도? 똥 싸도?
아니, 일단 다이아 쟤 용폭이 일단 넓잖아.
어, 그렇긴 하지.
쟤 탱딜 힐에서 안 되는 게 더 적을 텐데.
5, 4, 3, 2, 1. Attackers incoming.
그래도 오늘은 계속 꾸준하게 다이아 피지컬 계속 나오네.
양쪽 다 아나메르시, 한쪽은 라이노, 한쪽은 윈자.
수비 안 하면 그렇지. 근데 라인 호그? 이러면 방벽 싸움은 정면 싸움 웬만하면 센데?
이거야.
그.
그랜미스. 윈스턴 바로 띄워주고 2층 밀어냈고.
와, 세 명이 로드호그 보는데? 어? 겐지 안 죽네? 아니,
죽나? 아, 본대가 너무 빨리 밀려서 맥크리가 빠지지 못하고 죽었죠.
아 근데 근데 자리를 너무 쉽게 밀렸어.
이거. 이게 레드가 잘 밀고 들어왔다.
어.
근데?
불- 근데 원숭이가 너무 깊게 뛰었어요.
근데?
그리고
일단 잡고.
아, 근데 정크 부활했는데?
어,
어, 이거
근데 이번에 못 밀어도 괜찮은 게 레드가 궁이 개빨라요.
그나마 블루도 타이어까지만 올 수 있다면 막을만한데.
어, 자리야 자탄이다, 자탄이다, 이거.
야, 맥크리로 죽고 놀란 가슴 트레로 진정시키면서 와버렸지만.
근데 블루도 궁 5개, 레드도 궁 많아, 근데.
이거 미키가 타이어 칠 수 있나? 그럼 막을만한데.
하는데 공 게이지까지.
아이고, 못 걸었다, 까비.
아, 근데 레드가 더 빠른데. 이거 레드 바로
확실하게 할
자탄한조
가면은
거면은.
확실하게 끝내긴 해야 돼.
자따라도 용검 다 써야 돼. 어?
아이고, 라인 잘라.
근데
아, 뭐 아나 잘랐다. 아, 괜찮아, 아나 잘랐어. 힐러 다 잘랐다. 뒤에 메르시가 누웠네요.
궁 쓰면 안 되는데?
궁 안 쓰고 망치 하나로 막았다.
이거 모아야 돼. 레드 모아야 돼.
개이득이다.
레드 모아야 돼. 막판이야 이제.
아, 근데 블루도 궁이 많아. 혹시 타이어로 공수
저거 트레 살려야 돼. 트레 살렸다. 와, 레전드.
자탄한조 있고 나노겐지 있으니까 발키리도 있어.
겐지 잡으면 오! 여기서 이제 앞에서 걸면 되는데 그냥 앞에서 싸우면 이기는데?
레드 이제 드래곤볼인데? 어, 뭐야.
굴려야지.
한조 궁 쓴다고?
와, 메르시 잡았다. 이거 타이어 굴려야 되는데 그냥? 굴린다. 이거 잘 잡았다. 굴려 굴려 굴려. 끝내. 게임을 끝내. 고노 게임을 끝내러 왔다.
게임 끝났는데?
야, 마세.
게임이 끝났는데?
뭐 겐지가 왜 안 죽어? 와, 야신이 돌진 마무리.
와, 이거
아니 이거 레드 궁 너무 성급하게 썼어 근데.
블루가
이거 무승부네?
와, 이걸 무승부해? 우리만 찐따야. <laughs>
우리만 우리 그냥 뚜까 맞고 있어. <laughs>
이게 뭐야? 우리만 찐따야.
야, 무슨 부분 한 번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이거 야신님 망치가 좋았던 것 같아 난.
망고 뭐야?
야, 무슨 부분 세 판 해야 되나?
이거 망고 아까 3명 잡지 않았나?
맹구가 그냥 잘했는데 이거.
오.
와.
오.
와. 와, 얘나
터치기 51%.
충전식 딜러인데 이제 배터리 없을 텐데. 우리 MBC야? 우리가 MBC인가?
어? 또 우리라고?
아, 우리야 또?
아니 이거 밑에도 한 번 더 있어. 두 번씩.